자취방, 신혼집, 사무실, 전자레인지는 이제 어디에서도 없는 게 더 어색할 정도로 필수 가전이 됐죠. 근데 막상 하나 사려고 하면 가격, 용량, 기능 은근히 고민할 게 많은데요. 가격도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까지 어떤 제품을 사야 될지 헷갈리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전자레인지 고를 때 꼭 알아야 할 구매 기준과 이천이십오 년 기준 판매량, 그리고 실제 후기를 바탕으로 제품들까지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전자레인지 고를 땐 세 가지를 체크해야 됩니다. 첫 번째, 용량. 조리하는 음식의 양이 적은 일 인 가구라면 이십 리터로도 충분하지만 삼, 사인 가구 혹은 부피가 큰 음식을 자주 드신다면 이십삼 리터 이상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출력 방식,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단순히 데우기 용도로 쓰이는 전자파 단독형, 그리고 겉면을 살짝 구워주는 기능까지 있는 그릴형, 그리고 여기에 에어프라이 기능까지 합쳐진 복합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조작 방식, 레트로한 감성의 다이얼식과 정확한 시간 조절이 가능한 버튼식으로 나뉘는데요. 자, 그럼 이 세 가지 기준에 맞게 이천이십오 년 가장 많이 판매되고 후기가 좋았던 추천 제품 딱 세 개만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미디어 전자레인지 이십 리터 제품인데요. 전자레인지를 딱 데우는 용도로만 간단히 쓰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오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한데 쿠팡에서만 무려 칠천 개가 넘게 팔린 가성비 제품입니다. 쿠팡에서 정식 수입하는 해외 제품이라 무상수리도 이 년까지 가능하고요. 출력은 칠백 와트로 햇반이나 도시락 데우는 데는 충분합니다. 디지털 기능은 없지만 기본에 충실하고 가성비로는 이만한 게 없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자취방이나 일 인 가구처럼 전자레인지 사용이 단순한 분들께 추천드리고, 사무실에서 여러 사람이 써야 하는 경우에도 이런 가성비 제품 두세 개 구비해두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네요. 두 번째는 삼성전자 세라믹 이십삼 리터 제품인데요. 중급형 전자레인지로서 기본기가 탄탄하고 사용 만족도가 높은 모델입니다. 조작은 버튼과 다이얼 혼합형으로 삼십 초씩 자동 증가하거나 다이얼로 세부 조절할 수 있어 직관적입니다. 그리고 내부가 세라믹 코팅으로 되어 있어서 기름이나 음식물도 잘 닦여서 위생관리에 유리하고요. 출력은 칠백 와트, 용량은 이십삼 리터로 이 인 가구나 신혼집에서 사용하실 분들께 추천드리고 가격은 십일만 원대입니다. 세 번째는 매직셰프의 이십오 리터 제품입니다. 출력도 높고 내부도 넓은 실속형 고성능 제품인데요. 출력은 구백 와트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이십오 리터답게 내부 공간이 넉넉해서 길이가 긴 도시락, 넓은 접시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조작은 버튼과 다이얼 혼합형으로 되어 있고 여섯 가지 자동 조리 프로그램 기능도 갖추고 있어 단순한 데우기 기능뿐만 아니라 간단한 조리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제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공간이 넉넉해서 좋다, 가정용으로 쓰기에 가장 실용적이다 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 제품은 삼, 사인 가족 또는 간단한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가격은 십만 원대입니다. 정리해보면 단순히 햇반이나 도시락 데우기용 가성비 제품을 찾는 일 인 가구 혹은 사무실에서는 미디어 이십 리터 제품, 탄탄한 기본기와 내구성, 그리고 사용 편의성을 원하는 이 인 가구 혹은 신혼부부라면 삼성 세라믹 이십삼 리터 제품, 강한 출력, 넉넉한 내부 공간 모두 갖춘 고성능 제품을 원하시는 삼, 사인 가구라면 매직셰프 이십오 리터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추천드린 각 제품은 좌측 하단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참고해보세요. 전자레인지는 한번 사면 몇 년씩, 그리고 가장 자주 쓰는 가전인 만큼 생활 패턴에 맞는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구매 기준과 추천 제품 꼭 참고해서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